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폴카TV입니다.
폰아저씨입니다.
<laughs> 제가 휴대폰을 사러 왔어요. 저희 둘째 아들한테 사주려 했으나 둘째 아들 거는 문제가 해결이 돼서 셋째 아들께 될 것 같은 폰입니다. 이게 얼마죠?
31만 원입니다.
31만 원.
네.
원래 50만 원짜리인데 31만 원에 주시는.
거의 우리 비포장님하고 비슷해. 뻥을 많이 쳐.
왜 아니지? 그럼 더 싸게 해줘요.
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손님한테 손님 가고 나서 야, 그렇게 너무 그렇게 했는데, 아 원래 그렇게 얘기하는 거라야.
31만 원 말고 25만 원 해주면 안 돼? 예. <laughs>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. 폰 아저씨는 중고폰 너무너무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.
네, 몇만 원 싸게 드렸습니다.
그래요?
네.
더 싸게 해줘요. 25만 원에.
난 뭐 먹고 사냐고.
잘 먹고 잘 살잖아요. 막 지금 유튜버 5만 명에다가 유튜브에서 돈 주고 폰도 하고.
끊어, 가. 그런 소리 하려면 끊어.
<laughs>
저희 핸드폰 잘못 팔아가지고 지금 우울해요 사실.
물어내야 돼.
지금 많이 물어냈어.
<laughs> 아 진짜?
많이 물어내야 손님한테 지금 돈을 달라니까 손님이 돈을 안 주네요.
당연하죠. 안 주지. 어쨌든 저는 이거 좋은 폰 가지고 네.
아니 근데 이거 막내가 이걸 가지는 거예요?
막내가 가지게 하려고.
<gasps> 그럼 지금 현재 지금 저 폰이 뭐요?
내가 쓸까? 저거 9.
이거 10 플러스잖아. 이게 한 단계 up이잖아.
바꿔.
난 돈 벌어서 더 최신 걸로 하고 이거.
그래. 20 울트라 하면 좋은데 안 하네.
20?
돈이 없잖아. 돈을 벌어야지.
22 울트라.
20 울트라를 왜 해요?
22.
22를 해야지. 다음 달에 23 울트라 하신답니다. 박수.
그래? 돈 많이 벌면. 얼마예요?
아니, 이거 깨졌네.
그게 얼마예요?
그거 이제 비싸지 뭐.
비싸요.
200만 원?
다음 달에 새거 나와. 23.
160만 원 정도?
뭐 여기 그 지원금 뭐뭐 해갖고 10만 원짜리 이런 거 있더만. 그걸로 바꿀까?
이분 좀 광고, 유튜브 광고 같은 거 본다?
응?
이게 말도 안 되는 거.
거기서 사.
진짜.
거기서 한번 속아봐야 돼.
아니 폰 아저씨에서 얘기한 거야. KT인데 뭐뭐뭐 하시면 10만 원대로 접는 폰.
그 사러 왔어야지 그럼 왜 안 와?
접는폰 아니잖아. 접는폰 그거는 Z 플립 3잖아.
그러니까
근데 그건 Z 플립 3예요.
그거 사. 싸게 줄게.
근데 이은경 대표는 접는폰 사면 안 되고 펜 있는 노트 계열의 폰을 사야 되기 때문에 22 울트라가 제일
10만 원이면 된다며. 응. 응.
오늘
낫지.
그거 얼마입니까?
아니 나 오늘 이거요?
오늘 기준.
KT. 이분 KT만 해야 돼.
KT는 KT 뭔지 모르겠어요.
오늘 KT 안 팔아가지고 LG가 좀
KT
이거 나
싼데.
LG 일반 열렸어요.
돈 있어가지고 살라고 했더니 안 되겠네.
뻥치네.
<laughs> 나 오늘 돈 광고비가 6개월치가 한 번에 들어왔다고요.
진짜? 일단 나를 줘.
축하드려요.
기분 좋은
내가 싸게 줄게.
나 맡겨놔 일단.
날이야. 아니 31만 원 보내줘야지.
31만 원 보내줘야지.
카드로?
언제까지 찍는겨? 계속 찍는겨?
카드 안 돼.
카드로?
현금.
현금으로 보내드리고.
우리도 저거 현금으로 주기 때문에.
알겠어요.
그렇지.
이따 인사하세요. 배 넣고 인사하세요.
감사합니다.
시청자 여러분, 2023년 새해에도 폴카 언니 뭐 요즘에 또 뭐 부자TV라고 또 앞에 뭘 붙이던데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진짜 부자 TV.
네, 진짜 부자.
진짜 부자. 네.
뭐 농촌이 어쩌고 뭐 폴카다시 어쩌고.
인사해, 인사. 그만. 알았어. 인사하라고.
엄마 인사해. 빨리 나 가야 된다.
네, 새해 진짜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사과 맛있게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